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V리그 여자부에서 한국도로공사가 지에스칼텍스를 상대로 풀세트 접전 끝에 승리하며 리그 단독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삼 연승 기록을 넘어 팬들에게 역대급 명승부로 기억될 것입니다. 도로공사의 모마가 사십오 득점, 지에스의 실바가 삼십칠 득점을 폭발시키며 총 팔십이 득점이라는 경이로운 외인 대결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 화려한 득점 기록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경기의 진짜 승패는 모마의 짐이 되어버린 세터의 토스 분배, 지에스 세터 김지원의 극적인 전술 변화, 그리고 마지막 순간 외인들의 득점포가 침묵했을 때 코트를 지배한 국내파 선수들의 치밀한 블로킹과 수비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득점 수치를 넘어 승부를 가른 코트 위 은밀한 전술 미스터리를 지금부터 날카롭게 해부합니다. 도로공사 세터 이윤정이 무거운 족쇄 경기가 진행될수록 도로공사 세터 이윤정의 토스는 하나의 극단적인 경향을 보였습니다. 경기 초반 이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바로 모마에게 집중하는 패턴이었습니다. 이윤정은 모마에게 공격 볼륨의 약 오십 퍼센트를 몰아주며 모마가 높은 공격 성공률을 유지하도록 도왔습니다. 이 전략은 상대 블로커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초반 주도권을 가져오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십 퍼센트 의존이라는 수치는 곧 전술적 예견 가능성이라는 치명적인 도구로 변했습니다. 세트가 후반으로 갈수록 지에스칼텍스 블로커들은 이윤정의 토스가 모마에게 향할 것을 쉽게 예측할 수 있었고, 이는 모마가 집중적인 블로킹에 막혀 범실을 늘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특히 세트 후반 결정적인 상황에서 국내 공격수들에게 토스가 고르게 분배되지 못하면서 도로공사의 공격 패턴은 단조로움이라는 덫이 갇히게 되었습니다. 모마의 사십오 득점이 영광이기보다는 절박함과 짊어져야 할 짐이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팔억 원 연봉자의 그림자 강소휘의 침묵에 불러온 균열. 도로공사의 벤치에는 팔억 원이라는 거액의 연봉을 받는 강소휘가 있었지만 그녀는 이날 경기에서 단 구 득점에 그쳤습니다. 이는 그녀의 명성과 연봉에 비춰볼 때 팀의 가장 큰 약점이자 전술적 실패로 지적됩니다. 이윤정 세터가 모마에게 과부하를 걸 수밖에 없었던 구조적 이유에는 마땅히 모마의 짐을 덜어줘야 할 국내 에이스의 공격력이 침묵했기 때문입니다. 강소휘가 최소 십오에서 이십 점만 기록했더라도 도로공사는 모마의 체력을 아끼며 삼 대 영 셧아웃 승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었다는 냉정한 분석이 나옵니다.
팔억 원의 딜레마는 도로공사의 승리 이면에 가려진 뼈아픈 현실이었습니다. 지에스 세터 김지원의 번개 토스 실바 성공률 육십삼 퍼센트의 충격적 반전. 지에스 칼텍스의 승리 가능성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던 핵심은 다름 아닌 세터 김지원의 극적인 전술 변화였습니다. 경기 초반 김지원의 토스는 다소 불안정했고 실바와 레이나의 공격 리듬을 끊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세트 이 후반부터 마법 같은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순간적인 빠른 토스 전환의 미학. 김지원 세터는 두 세트 중반 이후부터 빠른 토스 전환을 적극적으로 시도했습니다. 이는 도로공사 블로커들이 자리를 잡기 전에 공격을 끝내려는 의도였습니다. 이 변화는 실바의 공격 리듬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고 그 결과 실바의 공격 성공률은 무려 육십삼 퍼센트까지 치솟는 충격적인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육십삼 퍼센트라는 수치는 단순한 득점을 넘어 상대 블로커들의 심리를 완전히 무너뜨린 전술적 승리를 의미합니다. 김지원의 이지능적인 한수가 없었다면 지에스 칼텍스는 두 세트부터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순간 전술을 수정하고 실행하는 냉철한 지휘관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유서현의 숨겨진 공로 리시브 안정화의 중요성. 지에스 칼텍스의 반격이 가능했던 또 다른 숨겨진 공신은 유서현이었습니다. 세트에서 팀이 흔들릴 때 그녀는 완벽한 리시브를 안정적으로 해내며 김지원 세터가 전술적인 빠른 토스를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공격이 성공의 열매라면 유서현의 리시브는 그 열매를 맺게 한 단단한 뿌리였습니다. 이처럼 국내 선수들의 헌신적인 수비 기여가 외인들의 폭발을 가능케 한 전형적인 예시였습니다. 제삼 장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했던 클라이맥스. 김세빈의 대역전 블록. 이 경기는 마지막 다섯 세트까지 일 사에 일 사 듀스로 이어지며 양팀의 체력과 정신력이 극한까지 치달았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승패를 가른 것은 외인의 파괴력이 아닌 예상 밖의 국내 선수 김세빈의 블로킹이었습니다. 세 세트는 지에스 칼텍스가 십팔 대 십사로 크게 앞서 나가며 승기를 잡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지에스는 갑작스러운 집중력 상실과 잦은 수비 범실로 인해 리드를 허무하게 내주었습니다. 이때 모마가 블로킹, 공격, 그리고 결정적인 에이스 서브까지 성공시키며 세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는 외인 공격수가 올라운드 에이스로서 팀을 캐리하는 완벽한 순간이었지만 지에스의 입장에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를 걷어찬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도로공사의 집단 기회로 개고르 육 연속 득점의 충격. 이 세트에서는 도로공사가 충격적인 집단 붕괴를 경험했습니다. 누적된 피로로 인해 모마의 범실이 잦아졌고 지에스칼텍스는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오세연을 중심으로 한 지에스의 블로킹 라인이 강력한 압박을 가하면서 도로공사는 육 연속 득점을 허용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 육 연속 득점은 도로공사 벤치의 얕은 선수층과 모마의 체력에 대한 과부하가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였습니다. 최종 승부의 결정타 김세빈의 실바 저지. 운명의 다섯 세트 일 사에 일 사 듀스 상황에서 모두의 시선은 모마와 실바의 마지막 공격에 쏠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결정타를 날린 주인공은 다름 아닌 김세빈이었습니다. 그녀는 지에스칼텍스 에이스 실바의 마지막 공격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블로킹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블로킹은 단순히 일 점을 획득한 것이 아니라 이번 경기는 외인의 힘이 아닌 팀워크와 정신력의 승리임을 선언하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모마가 사십오 점을 폭발시켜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다면 김세빈의 이 블로킹은 그 발판 위에 승리의 깃발을 꽂은 행위였습니다. 한국 배구의 미래를 짊어질 국내파 선수가 외인 에이스를 완벽하게 저지하며 경기를 마무리 지은 이 장면은 이 명승부의 가장 감동적이고 충격적인 결론이었습니다. 공격은 창이지만 방패와 지휘가 승패를 가른다. 도로공사와 지에스칼텍스의 경기는 현대 여자배구의 축소판이었습니다. 공격력이 경기의 흥행과 기본 점수를 결정짓는 창이라면 세터의 안정적인 지휘, 국내 선수들의 헌신적인 수비와 블로킹은 승패를 결정짓는 치밀한 방패와 전술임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도로공사는 삼 연승과 단독 일 위라는 달콤한 결과를 얻었지만 이윤정 세터의 토스 분배 딜레마와 강소휘의 부진이라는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패배했지만 세터 김지원의 전술적 적응력과 국내 수비진의 안정성을 확인하며 앞으로의 경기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이 역대급 명승부는 단순한 점수판이 아닌 배구 전술의 심오함과 선수들의 투지가 빚어낸 충격적이고 위대한 현장이었습니다.